사람들은 습관을 만들고 그 습관이 미래를 형성합니다. 삶의 모든 분야에서 성공을 가져오는 첫 번째 행동은 바로 별표, 별표, 규율, 별표, 별표입니다. 당신이 원하는 삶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고통에 맞서야 합니다. 모든 것이 쉬울 수는 없지만 그 어려움에 맞서십시오. 결국 당신은 그 상처들을 돌아보며 그 모든 노력이 가치 있었다고 말할 것입니다. 재능이 있는 사람이 규율이 없다면 아무것도 이루지 못합니다. 반면에 백 퍼센트 규율을 가진 사람은 재능이 없어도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아무도 당신이 열심히 일하는 것을 막을 수 없고 아무도 당신이 노력하는 것을 방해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포기하지 않는 끈기 있는 사람들이 재능 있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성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규율이란 즉각적인 즐거움을 포기하고 미래의 이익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즉각적인 만족을 포기하지 못합니다. 이들은 일시적인 만족에 익숙해져서 그들이 더 큰 것을 추구하게 했던 동기를 잊어버립니다. 만약 당신이 즉각적인 만족만을 추구한다면 결국 그것을 제공하는 유일한 것에 중독될 수 있습니다. 동기만으로 행동하려고 한다면 당신은 자신의 감정 상태에 종속됩니다. 기분이 좋으면 많은 일을 하지만 기분이 나쁘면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삶은 그렇게 흘러가지 않습니다. 규율은 당신이 기분이 어떻든 간에 오랜 시간 동안 필요한 일을 계속하게 합니다. 사람들은 성공이 재능의 결과라고 잘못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메시는 타고난 재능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가 훌륭한 선수가 되기 위해 수많은 시간을 훈련에 쏟아부은 사실을 종종 잊어버립니다. 스티브 잡스가 사업에 타고난 재능을 가졌다고 생각할 때도 그는 성공을 위해 얼마나 많은 실패와 시도를 반복했는지를 간과합니다. 노력 없는 재능은 그저 낭비일 뿐입니다. 당신은 진정으로 자신의 삶에서 무엇을 원하는지 그것에 대해 마주해야 합니다. 모든 것은 미래에 대한 비전으로 시작됩니다. 매력적인 미래를 상상할 수 없다면 그 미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동기가 아니라 더 많은 별표, 별표, 규율, 별표, 별표입니다. 규율, 집중, 그리고 결단력이야말로 성공으로 이끄는 진정한 길입니다. 무언가를 선택하고 반복하며 인내하십시오. 행동을 취하고 그것을 반복하며 승리를 인식하고 이 모든 것을 습관으로 만드십시오. 그 습관이 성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타고난 재능이나 특별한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잊어버리십시오. 사람들이 노력하는 것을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문제는 자원이 아니라 당신의 사고방식입니다. 당신의 힘과 개인적 능력을 어디에 투자할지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공은 타고난 재능의 결과가 아니라 매일매일 자신이 하는 일에 매료되고 그것을 계속할 수 있는 동기부여를 유지하는 사람의 열정에서 비롯됩니다.
또한 성공은 매번 실패 후에 일어나서 그 실수로부터 배우고 더 나은 방법으로 다시 시도하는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통제하고 있지 않다면 남에게 통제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돈, 아이디어, 시간, 그리고 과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별표, 별표, 규율, 별표, 별표 이야말로 중요한 요소입니다. 동기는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지속할 수 있는 별표, 별표, 규율, 별표, 별표입니다. 반복은 완벽을 만듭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최소한 십 년 동안 그것에만 집중한다면 무슨 일이든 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노력, 노력, 그리고 또 노력입니다. 행동을 취하십시오. 행동이 당신의 생각을 바꾸고 생각이 당신의 본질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하십시오. 아직 어떤 일을 잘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충분히 연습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적은 것이 더 많다는 진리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당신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몇 가지에 집중하십시오. 진정으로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그것에 집중하십시오. 따라서 나는 재능이 없어 라는 말을 멈추십시오. 당신은 아직 그것을 발견하지 못했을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지와 결단력으로 해내십시오. 그것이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고 강력합니다. 재능이 부족해도 별표, 별표, 규율, 별표, 별표를 가지고 있다면 원하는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별표, 별표, 규율, 별표, 별표는 인생의 모든 것입니다. 매일 같은 일을 꾸준히 하는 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이 능력을 개발하고 연습하고 인내하십시오. 넘어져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싸우고 매번의 실패로부터 배운다면 당신의 성공 가능성은 훨씬 더 높아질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생각만이 아니라 별표, 별표, 행동, 별표, 별표입니다. 모든 것은 당신의 행동에 달려 있습니다.